예, 안녕하세요. 어, 계백장군 여러분 앞에 인사 올립니다. 예, 제가 엊그제보다 머리를 확 쳤죠. 어, 이 제가 살고 있는 이 미국도 이제 그 한 미장원이 한 삼 개월 정도 문을 닫았었는데 문을 열었어요. 뭐 오래 전에 열었지만 한 한 달 이상 전에 열었는데 저는 이제 늦게 가서 깎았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여러분 보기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 앞에 오늘 한 말씀 또 올리고자 하는 거는 다름 아닌 그 소강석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요즘 뉴스 이, 예, 이슈가 되고 있고, 어, 그 소강석 목사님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고 싶어요. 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은 그 이번 구월 달에 음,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에, 총회장님이 총회장님으로 부임하신다 그래요. 거기는 이제 선거를 거치는 게 아니고 부회장이 자동으로 다음번 임기가 되면은 그 회장이 되는 이제 그런 제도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부회장으로 계셨던 모양이에요. 이제 회장님이 되시는 것 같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 그 전에 이제 저 또한 제가 초등학교 시절부터 이제 저희 때는 국민학교라 그랬죠. 어, 시절부터 저도 대한예수교 합동 측에 소속된 장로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뭐 초도 초중고 대학 청년부를 통하면서 성경 공부를 합동 측에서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에 대해서 다른 교단에 비해서는 제가 상당한 그 애정을 갖고 있는 집단, 아 저기 그 단체지요. 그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예. 그런데 어, 이 소강석 목사님이 뭐 다른 사람들도 한 두세 분 거론하셨더라고요. 보니까 비슷한 내용으로. 그런데 이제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셨는데, 에, 그 대면 예배를 반대하는 듯한 에, 에스엔에스 글을 올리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남한산성 얘기를 에, 비유로, 그러니까 인조의 그 남한산성으로 피난 갔을 때 얘기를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어, 당시 뭐 척화파가 있고 주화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척화파는 이제 죽을 때까지, 우리가 다 죽을 때까지 싸우자, 예, 명예롭게 죽자, 이것이 척화파였고, 이 주화파라는 건 어, 적당히 청나라하고 합의를 하고 항복을 해서 에, 백성들을 위험에서부터 어, 구해내자. 그러면서 이제 뭐 그 소강석 목사님 의중은 그거더라고요. 둘 다 맞는 말이다. 둘 다 맞는 말이지만은 에, 현실적으로는 이제 그 주화파가 더 옳아, 옳았다는 쪽에 에, 무게를 더 두시면서 여기서 이제 비건하게 한 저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라고 하냐면, 요즘 비 대면 예배를 에, 이제 문재인 정권을 상대로 해서 대면 예배를 그 강조하시는 분은 척화파에 해당되고, 에, 온라인 예배를 강조하시는 목사님들은 주화파에 해당되는 것이다라고 이제 어떤 비유법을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각해 보면서 이게 과연 그렇게 비유법으로 해서 될 문제인지, 어, 예배라는 거는 교회 내에 있는 그 사 대 가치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그 뭐 사 대 가치가 뭐 내 이웃을 사랑하라, 뭐, 뭐 그냥 뭐 누구든지 다 사랑하라, 뭐 그런 데서 한 하나인 네 종류의 하나인 그 예배를 이제 우리 개신교의 그 사 대 가치 중에 하나인 이 저 대면 예배를 그렇게 척화파와 주화파에 비유할 일인가. 우선 생각해 볼 적에 음, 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개시, 저 기독교인들한테 내리신 대명이에요. 큰 명령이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조그마한 그 사유가 발생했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예배를 금지시킨다면은, 예? 조그마한 어떤 문제만 생겨서 뭐 군부독재 시대 시절에도 목사님들이 그렇게 감옥을 가면서도 지킨 예배인데 이걸 갖다 조그만 이슈가 생길 때마다 뭐서 그런 그, 그 이슈에 수그리는 행태라고 할까요? 그렇게 한다면 나중에는요, 대면 예배를 자꾸 부정하고 비대면 예배로 온라인만 주장한다면 나중에 어떤 결과가 초래되냐면, 이거 뭐야? 그 소강석 목사님 말씀대로 하나님은 아무데나 계시니까 아무데서나 예배 드리면 된다고는 논리라면은 이제 앞으로 교인들은 교회에 나올 이유가 없어져요. 코로나 나인틴 사태가 끝나도. 아니, 코로나 나인틴 사태 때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게 아무 문제가 없다면 코로나 나인틴 사태가 끝났다고 해도 내가 교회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면 똑같다면서. 여기에 대한 답변을 나중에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무책임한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그때와 지금은 또 뭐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또 변명을 들고 나오시겠지만 지금 교회가 방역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방역을 심할 정도로 철저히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어저께 어머니 모시고 교회를 다녀왔는데 뭐 다 체크하고 이미 저 출석할 사람들 미리 명부 받아놓고 또 어떤 교회에서는 다 일일이 그 이마에다가 그 응? 온도계 같은 거 대면서 체크를 하고 또 세정을 하고 장갑을 끼고 또 뭐 저기 비닐 장갑 같은 거요. 그리고 또 뭐 마스크를 하고 이 미터, 미국으로 말하면 식스 피트 거리 두기를 철저하게 지켜가면서 그 그럼에도 걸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디로 날아다니는 줄 알고 누가 뭐 내가 뭐 점프해서 그걸 잡아서 내 입에 집어넣겠습니까? 보이지도 않는 세균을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식으로 말하면 대한민국의 식당이 이제 다시 영업을 시작했는데 그럼 식당에서 확진자 한 명이 나왔다고 쳐요. 그렇다고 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전체 식당을 다 문 닫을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 식당만 문 닫고 그 식당을 철저히 세척하고 어? 방역을 한 다음에 그 종업원이나 주인이나 모두가 음성 판정을 받았다면은 다시 영업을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 한 교회에서 한 사람이 나왔다고 해서 전 대한민국 전체 교회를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어차피 보면 더불어공산당 쪽에서 에, 어떤 그 좋은 구실을 하나 잡은 거지요. 이게 왜 교회만, 교회는 어느 교회가 됐든 한 군데서만 나오면 전부 문을 닫아야 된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예컨대 커, 커피숍에서 확진자 한 명이 나왔다고 해서 전 세계에 있는 커피숍을 다 닫아야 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런 식의 거기에 대해서 그 합동총회장이라는 분이 정권의 아부를 하기 위해서인지 뭘 위해서인지 이분의 제가 출신 성분을 가지고 말하는 거는 좀 에, 저도 좀 껄끄럽습니다만은 이분이 저 전라도 출신이라 그래요. 아무래도 전라도 출신이 아니라고 하면은 또 저 신학교도 저 광주 신학교 광신대 출신이라고 하시고 아무래도 전라도 출신이라고 하면 좌파 성향이 세거든요. 그건 목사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그거에 대한 근거를 들라면 저는 얼마든지 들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전라도 출신, 광신대 출신 목사가 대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저 합동측 총회장이 이제 곧 이미 되셨는지 곧 되실지 모르겠는데 구월에 된다고 했으니까 이분이 그 총회장이 되면서부터 처음 에스엔에스에 자기 심정을 밝힌 글에서 에, 대면 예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나쁜 평가를 하는 것은 앞으로 코로나 나인틴이 끝난 다음에, 그럼 난 앞으로도 계속 코로나 나인틴은 끝났지만 교회에 가서 다른 질병이 걸릴지도 몰라서 나 교회 안 가고 온라인 예배 드릴 겁니다. 온라인 예배 드려도 아무 상관없다고 하신 게 당신들 목사들 아닙니까? 라고 했을 때 목사님들 뭐라고 답변하시려고 이렇게, 물론 그러시겠죠. 우리는 정부 시책에 따르고 있다고. 아니 그러면은 예배 드리는 데는 정부 시책에 안 따르고 있습니까? 지금 정부가 언론을 통해서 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분명히 목사의 직을 유지하고 있는 전광훈 목사님을 모든 언론에서 전부 씨라고 비하하더라고요. 누구누구 홍길동 씨 하는 거는 그 씨가 나쁜 뜻이 아니고 전광훈 목사님이라는 그 정식 목사 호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씨라고 부르는 거는 이 목사들도 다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언론에 나오는 목사들은.
그렇게 씨라고 폄하하고 비하할 필요가 있는 건지. 그리고 이 단, 삼 단 얘기하는데 뭘 근거로 해서 전광훈 목사님이 이 단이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한마디 덧붙이자면 시청자 여러분님들, 여러분들에게요. 어, 소강석 목사가 남한산성을 에, 소재로 해서 비유를 썼다면 저는 임진왜란을 소재로 해서 비유를 쓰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임진왜란 발발하기 직전의 상황이 어땠습니까? 자, 통신사 두 명이 일본에 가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만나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적에 두 명 중에 한 명은 뭐라 그랬습니까? 그 당시 임금 선조였죠. 선조. 전하, 뭐 한 사람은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 풍신수길이가 생긴 거 보니까 꼭 생긴 건 원숭이 같고 뭐 전쟁을 일으킬 위인이 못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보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그들은 조총이라는 무시무시한 무기를 가지고 있고 이 보아하니 이거 곧 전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 율교고 율곡의 십만 양병설도 있지 않았습니까? 대비해야 되겠습니다 했을 적에 그 조선왕조 최고의 쪼다 임금 선조가 바로 전쟁이 안 난다는 쪽에 표를 던지는 바람에 속된 말로 그 시대 우리 조선 국민들이 얼마나 개피를 보고 개고생을 했습니까? 여자들은 온갖 강간과 수모를 당하고요. 이런 것이 결, 결정하는 한 사람. 그럼 조선시대는 왕이 곧 국가이던 시절이지만 지금은 대한민국은 아직은 더불어공산당이 아무리 공산화를 하고 사회주의화를 하려고 해도 아직은 공식적으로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표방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임진왜란의 비유를 들었을 적에 과연 전광훈 목사님이 저 더불어공산당 세력, 저 청와대에 있는 주사파 세력이 이 나라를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와 또 낮은 단계 연방제를 통해서 북한과 좋지 않은 합병을 하려고 한다 하는 이 말을 에이, 안 믿는 사람이 있을 거야. 안 믿는 부류가 있고 주로 호남인들이 그렇겠죠. 주, 그 중심에는. 특정 지역을 비하하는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만 그쪽에서 좀 많이 있잖 있는 건 사실 아닙니까? 우리 툭 깨놓고 얘기해서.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이 맞다. 이렇게 가다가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났더니 청와대에 인공기가 걸릴 수도 있겠다. 또 뭐 요즘 저 코미디언인지 개그맨인지 하는 그 강성범이, 그 전라도 출신 강성범이가 그렇게 또 이제 더불어공산당 앞잡이가 돼가지고 또 지개인 방송을 하는데 문제는 그걸 아무도 모른다는 건데, 우리가 임진왜란 때처럼 선조대왕이 잘못 판단해서 전 국민이 정유재란이 일어나, 임진왜란으로부터 정유재란이 일어날 때까지 칠 년 동안을 우리 조선 국민이 전부 개피를 보고 개고생을 했듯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에서 현명한 판단을 못하면 우리는 우리 후손들에게 선조대왕이 욕을 먹는 것 이상으로 우리는 왜 그때 현명한 판단을 하지 못해서 대한민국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만들었냐 하는 소리를 우리가 잘못한다면 후손에게 듣고도 남음이 있을 수 있는 이런 현실 속에 우리가 지금 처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선조대왕이 올바른 판단을 했어야 하는 것처럼 과연 지금 전광훈 세력이 옳을까요? 지금 더불어공산당 코로나 십구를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교회를 탄압하고 있는 저쪽 세력이 옳을까요? 왜? 기독교를 제거하면은요, 대한민국 공산화는 이미 절반은 완성된 겁니다. 왜? 공산화에 목숨을 걸고 저항할 사람들은 솔직한 얘기를 우리 개신교 신자들 뿐입니다. 천주교, 뭐 정의사연 구제단 그런 거 있죠. 빨갱이 집단들, 불교, 예, 다 그냥 그저 협상에 넘어갈 사람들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신교가 목이 떨어지고 가슴에 총알이 박혀도 죽었다 깨나도 공산당하고 합의를 하지, 하지 않을 사람들이거든요. 이게 제일 일 단계로 처단해야 될 집단이기 때문에 저들이 저렇게 혹시라도 저렇게 말 같지도 않은 누명을 씌워가면서 교회에 이러고 있지 않는 거 아닌가. 뭐 확진자 수가 전부 사랑교회, 사랑제외 제일교회 발이라는데 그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아무 증거가 없잖아요. 증거 제시 못 하잖아요. 그냥 기독교인이 걸리면 그 사람은 사랑제일교회 때문이다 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 적에. 그런데 이번에 그 소강석 목사님께서 그렇게 또 거기에 정부에 협조하는 예, 하는 그 옛날에도 전두환 때도 그랬잖아요. 뭐 전두환을 뭐 하나님이 보내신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축복 기도를 해줬던 그런 더러운 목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전두환이 정권 잡았을 적에 그 그런 목사의 현실이 오늘날 소강석 목사로 부활한 게 아닌가 하는 걱정되는 마음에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면서 임진왜란 때 잘못 판단, 선조한 사람의 잘못 판단으로 나라가 망가진 것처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국민이 주인인 시대를 살고 있는데 우리 국민이 잘못 판단을 하면 청와대나 광화문 앞에 빨간 깃발이 오를 날이 곧 멀지 않았다. 이제라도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제 생각이고, 기독교가 가장 또 우리의 파란 깃발을 위해서, 자유와 민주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평등을 위해서 앞장서야 되는 종교인데 이렇게 슬프게도 좌성향의 목사들이 앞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좀 걱정스러운 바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제 주장을 오늘 한번 올려봤습니다. 예, 좋았으면 좋아요, 나빴으면 나빠요 버튼으로 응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계백장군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